네, 안녕하십니까. 한컴 대표이사 김연수입니다. 반갑습니다. 간단하게 저희가 build하고 있는 BRAIN이라는 AI 브랜드를 소개를 드리고자 합니다. 저와 저의 동료들은 그 문서를 항상 데이터 컨테이너라고 생각을 해왔습니다. 그래서 저희가 HWP뿐만이 아니라 PDF, ODF 등 여러 가지 포맷을 다루면서 데이터를 담고 있는 문서에서의 데이터의 추출뿐 아니라 이후 이 데이터를 어떻게 활용하는 데까지 저희가 역할을 할 수 있을지에 대한 고민을 늘상 해왔고, 그러는 과정에서 그런 역할들을 어플리케이션 제공이 아닌 기술을 제공을 함으로써 더 다양한 스펙트럼을 가져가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했고요. 그런 똑같은 발상에서 AI 제품들을 늘려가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저희가 뭐 오늘 소개되지는 않았지만 안면 인식과 인증을 포함한 한컴 패스라는 AI 생체 인증 서비스부터 시작해서 뭐 AI 서식 디자이너, 그리고 데이터 시각화 BI tool 등을 모두 보유를 하고 있고, 이런 것들을 묶어서 저희가 BRAIN AI 브랜드로 출시할 예정입니다. 그래서 요거는 추후에 다시 소개가 될 텐데 그때 많은 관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